안녕하십니까. 예, 신본기입니다. 예, 이번에 어, 케이티에 가게 돼서 이제 팬분들께 좀 뭐 여러 가지 드릴 말씀이 있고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예, 찍는데요. 음, 우선 제가 데뷔부터 좀 팬분들께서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자식같이 많이 아껴주시고 또 사랑해주시고 또 응원해주셔서 좀 감사하단 말 많이 예, 전하고 싶고요. 그리고 음, 제가 마지막에 또 야구장에서 또 좋은 모습 많이 못 보여드리고 해서 좀 섭섭하긴 한데요. 그리고 그래도 이제 제가 케이티라는 좋은 팀에 제가 가게 됐으니까 또 거기서 좀 거기서 이제 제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또 열심히 해서 또 좋은 모습으로 또 보이려고 많이 노력할 거고요. 그리고 많이 또 비록 케이티에 가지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상, 어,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든 시기지만 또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또 많이 이제 힘을 내시고 예, 하셔서 이제 내년에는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웃으면서 함께 이렇게 야구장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